안녕, 신이에요.
안녕, 소희예요.
안녕, 주한이에요.
안녕, 나연이에요.
나는 어렸을 때부터 광탄에 살았고 중학교도 광탄중학교를 나왔어. 그래서 원래부터 알고 지내던 사람들이 많아서 광탄고등학교 와서도 편하게 지낼 수 있었던 것 같아. 넌 어때?
나는 낯선 데서 오니까 걱정 많이 했는데 친구들도 그렇고 선생님들도 잘 대해주셔서 적응하기 쉬웠던 것 같아.
나는 선생님들과 원래 알고 지내던 사이라서 선생님들이 내 성격이나 진로 희망사항 같은 것들을 잘 파악해 주셔서 좋았던 것 같아.
나는 꿈이 군인이라서 부사관과를 알아보다가 여기 학과 체험에 오게 되었는데 되게 시스템이나 프로그램이 좋아 보여서 지원하게 됐어. 그리고 또 선배들이랑 친구들이랑 계속 같이 생활하니까 더 빨리 친해질 수 있는 것 같지 않아?
맞아. 나도 학과 체험을 했었는데 선배들이 태권도 시범을 보여줘가지고 그걸 보고 들어오고 싶다고 생각을 한 것 같아. 그리고 같이 기숙사 생활을 한다는 게 더 금방 친해지는 방법 같기도 하고.
그리고 또 같은 목표를 가지고 있으니까 모르거나 궁금한 게 생기면 또 바로바로 물어볼 수도 있잖아.
나 같은 경우에는 다른 지역에서 온 학생들이 많이 없어서 선생님들이 더 관심 많이 가져주시는 것 같아.
학생 수가 적어서 선생님들이 더 관심 가져주시긴 하지.
근데 생활기록부는 선생님들의 관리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우리 진로에 맞는 교내 활동하는 것도 중요하지 않을까?
응. 그래서 우리는 다섯 개의 분야별 특성으로 나누어져 있어. 그래서 진로에 맞게 자신의 교내 활동이나 교내 대회에 참여해서 생활기록부에 넣을 수 있어.
아, 교내 대회도 포함되는구나.
그치?
서로 의지할 수 있다는 게 좋지. 그리고 다른 장점도 있겠지만 부사관과를 졸업하고 인간이 쉬워진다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
맞아. 또 따로 노력도 해야겠지만 이제 인간이 쉬워진다는 건 되게 큰 장점이지.
교내 활동처럼 생기부에 적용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학교에는 면접을 준비해주는 프로그램도 있다고 들었어. 난 아직 1학년이라서 잘 모르겠지만 학교 게시판에 모의 면접 공고 같은 것들이 자주 붙어 있더라고.
근데 나도 아직 1학년이라 면접에 대한 얘기는 잘 와닿지 않는 것 같아. 우리가 지금부터 우리 진로를 위해 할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을까?
나는 동아리가 가장 좋다고 생각해. 많은 동아리 활동을 통해서 우리가 먼저 경험해 볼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잖아.
나도 그래서 과학 동아리에 들어갔는데 과학 독서 활동 말고도 과학 실험을 통해서 내가 지금껏 관심 있던 분야 말고도 다른 분야에 대해서 더 잘 알 수 있었어.
나는 방송반에 들어와서 다른 친구들은 경험하지 못하는 것을 경험하게 되니까 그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
맞아. 농어촌 혜택을 받더라도 생활기록부는 중요하니까. 그리고 나처럼 다른 지역에서 온 친구들은 농어촌 혜택을 받지 못하니까 그 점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
나는 농어촌 혜택을 받아서 대학 전형에 유리하긴 해. 근데 우리 학교는 학교장 추천제와 같은 다른 입시 전형이 준비되어 있어서 괜찮을 것 같아.
임관이 쉬워진다는 것도 장점인데 최연소 임관할 수 있다는 건 되게 큰 혜택인 것 같아.
그렇지. 3년간 교육받고 실습도 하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먼저 임관할 수 있게 되는 거지.
맞아. 그리고 우리 또 실제 군대로 병영체험도 간다는데 되게 기대되지 않아?
응, 인정. 내가 알기로는 실제 군대에서 2박 3일간 생활하고 활동하는 실습이라고 들었는데 그러한 실습들이 가산점을 적용된다니까 좋은 것 같아.
맞아. 우리가 배우고 체험해가지고 우리한테도 좋은 건데 그게 또 가산점으로 적용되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임관도 더 쉬워지고.
병영체험 말고도 이것저것 활동이 많은데도 국가 장학금으로 지원을 받으니까 부담도
아까!
우리 학교는 기숙사 학생을 원거리 통학생 우선으로 받잖아. 기숙사는 어때?
일단 먼 거리에 통학하지 않아도 되고 학교가 집 앞인 느낌이라 좋아.
기숙사에 사니까 친구들이랑 선배님들이랑 내내 같이 있을 수 있어서 되게 적응이 빨랐던 것 같아.
확실히 학년 구분 없이 한 방을 쓰니까 친해지기 쉬웠지.
기숙사 학생들은 평일에 나가지 못하니까 학원이나 과외를 다닐 수가 없잖아. 학업적으로 불리하다 생각하진 않아?
그래도 우리는 야간 프로그램이 있어서 괜찮아. 국영수 특강도 있고 면허실 같이 공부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돼 있어서 오히려 공부하기 더 좋은 환경인 것 같아.
그리고 우리 일반 교과 수업 말고도 자격증 시험 때문에 공부해야 될 게 되게 많은데 면학실 같이 혼자 공부할 수 있는 시설이 되게 잘 돼 있으니까 좋더라고.
맞아. 특히 자격증 시험이 다가올 때 집중해서 공부할 수 있어. 자격증이 가산점에 적용되니까 중요하잖아?
맞아. 그래서 우리 기숙사에서도 오후 프로그램으로 한국사나 한문 수업을 해주니까 더 자격증 따기도 쉬웠고 일반 교과 시간에도 태권도나 컴퓨터 자격증을 딸 수 있게 해줘서 너무 좋았어.
그리고 자격증 준비 말고도 실제 특전사 모병관님이 오셔서 수업을 해주신 것도 많은 도움이 됐어.
맞아. 실제 모병관님이 와서 수업을 해주시니까 더 믿음도 가고.
군 경험담이나 실제 군대 모습에 대해 수업을 해주셔서 많은 도움이 되더라.
나는 집에서 혼자 공부하다 보면 집중력이 떨어질 때도 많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기 힘들 때도 많은데 너넨 생활 패턴이 준비되어 있어서 좋겠다.
맞아, 우리는 기상, 취침같이 기본적인 생활 패턴이 정해져 있어서 규칙적으로 생활하게 되는 것 같아.
나는 야간 프로그램도 되게 좋은 것 같아. 헬스로 부족한 체력을 기를 수 있고 또 운동장이나 체육관에서 체력 단련을 하니까 되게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
기숙사에는 방학에도 프로그램이 있다는데 어떤 활동을 해?
활동이라기보다는 부모님도 같이 오셔서 대학 진학에 관한 입시 컨설팅 프로그램과 대학 입시 전략 특강을 해주셔서 면접 준비를 할 수 있어.
맞아. 그리고 우리 꿈의 대학 수업도 있잖아.
그치. 꿈의 대학은 대학 교수님이 오셔서 전문 군사 강의를 해주시는 건데 내가 몰랐던 부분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돼서 너무 좋더라고.
학교가 끝나도 기숙사에서 다방면으로 교육을 해주시니까 임관이 너무 어렵게 느껴지지 않더라.
그치. 지금 3학년 선배들이 면접이랑 시험을 준비하시는 모습을 봤는데 또 벌써 합격한 분도 계시고 열심히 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동기부여가 많이 되는 것 같아.
지금까지 광탄고 부사관과 소희.
수진이었어.
와, 우리 설명 개 잘하지 않았냐?
잘 들었지 이것들아?
야, 쟤 좀 잘한 것 같지 않아?
어, 아니야. 우리가 더 잘해.
맞지?
지금부터 할 얘긴 중요하니까 잘 들어.
우리가 지금 할 얘기는 대학 진학률에 관한 이야기야.
우리 학교가 대학 진학률이 높은 편이지?
맞지. 나도 선생님께 들었는데 작년 졸업한 선배들이 1점 초반부터 6점 중반까지 원하는 대학교에 모두 붙었대.
잘 들었지? 광탄고가 이 정도야.
안 오면 누가 손해인지 알겠지?
지금까지 주한.
나연이었어.
안녕!
됐어요?
뭐야?
끝난 거 아니야?
한 달이나 지났는데 또 찍어야 돼?
찬바람이 부니 무릎이 시려.
찬바람 불면 그럼 신입생 들어오는 거예요?
그럼 자세한 정보를 알려줘야 되겠군.
그럼 다시 나가서 촬영해볼까?
한 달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그러게, 벌써 입시철이네.
그니까 또 날씨도 쌀쌀해져서 우리 동복 입고 있잖아.
오, 좀 괜찮은데.
그럼 이맘때쯤에서 우리가 우리 학교에 들어오고 싶어하는 후배들을 위해 나서줘야 되지 않겠어?
당연하지. 더 자세한 학교 시설 정보랑 입시 정보, 그리고 대학 진학률까지 알려줄 거야.
임관시험 합격률도.
응, 그럼 시작해볼까?
스타트!
스타트! 빵!
빵!
첫 번째로는 우리 방송반을 소개시켜줄게. 우리 방송반에는 점심 음악방송 1시의 데이트, 팟캐스트 고수다, 그리고 그 외에 다양한 동영상까지 만들어.
오, 멋있는데. 근데 또 내 실력도 만만치 않지?
그 실력은 어디서 볼 수 있는 건데?
바로 컴퓨터실. 내가 이래봬도 컴퓨터 좀 하는 여자거든.
그럼 컴퓨터실로 가볼까? Let's go!
빵! 짠! 여기가 바로 우리 부산학과 학생들이 자격증 시험을 위해서 오는 컴퓨터실이야. 어때? 내가 여기서 컴퓨터 한다고 생각하니까 나 좀 뇌생녀 같지 않아?
뭐 조금? 근데 진정한 지성미는 독서에서 나오는 거 알고 있지?
그건 그래. 이번엔 도서관?
맞아. 우리 학교 도서관은 25,000권의 책을 보유하고 있어. 그리고 그런 책을 읽을 수 있는 넓은 독서 환경이 조성되어 있지? 나는 수행평가할 때 자주 가는 것 같아.
시설도 좋고 유용하네. 근데 나는 앉아서 책 읽는 거보단 일어나서 운동하는 게 훨씬 좋은 것 같아.
아, 맞다. 우리 학교 운동시설이 되게 잘 돼 있는 편이지?
그치? 우리 학교 운동시설 되게 좋은 편이지. 내가 소개시켜줄까?
그래!
여기가 우리 체육관인데 일단 체육관만 하더라도 실내에서 해야 될 활동을 실내에서 해도 큰 문제가 없을 정도로 되게 넓어. 그리고 나중에 여기서 축제도 한다던데?
맞아. 축제는 겨울에 하는데 겨울철에 하는 축제를 안에서 따뜻하게 관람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실내에는 체육관이 있다면 야외에는 농구장이 있어서 야외 활동도 무리 없이 할 수 있어.
그러네. 나 점심시간에 친구들이 농구하는 거 본 적 있는 것 같아. 시설 되게 좋던데?
응. 근데 운동시설의 꽃은 헬스장 아니야?
그치. 헬스장은 또 우리가 전문이지. 헬스장에서는 체력 단련이나 부족한 체력을 기를 때 거기서 운동 많이 하는데 학교 헬스장이라고 해서 다른 게 아니라 진짜 헬스장처럼 돼 있어서 운동하기 너무 좋아.
근데 헬스장도 멋지지만 우리 교실도 새 단장해서 멋진 거 알고 있지?
그러네. 엄청 깔끔하더라고. 그럼 빨리 소개시켜주면 안 돼?
가자! 짠! 여기가 우리 교실이야. 이번에 새 단장을 해서 엄청 멋있어졌어. 그리고 우리 교실의 특이한 점은 특수학급 친구들이랑 함께 수업을 한다는 점이야.
아, 진짜? 특수학급 친구들이 수업 따라가는데 어려워하진 않아?
그래서 학교에서 특수학급 친구들을 위한 특수학급 시설을 마련해 놓았더라고.
되게 좋다. 근데 학교에서 제일 중요한 건 급식 아니야?
인정. 우리 학교 급식 최고잖아. 급식실도 넓고.
그치? 그리고 영양사 선생님이랑 어머님들께서 직접 해주시니까 더 믿음도 가고.
응. 근데 기숙사 애들은 조식 석식도 제공된다며?
그치? 우리 기숙사 최고지. 그럼 내가 우리 기숙사 한번 소개시켜줄까?
그래! Let's go!
짠! 얘가 바로 우리 기숙사 홍지관인데 공부하고 싶을 땐 면학실이나 세미나실에서 공부도 할 수 있고 또 토론실에서 따로 특강도 해주셔.
와, 집보다 나은데?
그치? 우리는 화장실이랑 샤워실도 깔끔하고 또 바로 빨래할 수 있게 세탁실도 있으니까 뭐 이만하면 집보다 낫지. 그럼 이제 우리 학교 다 둘러봤으니까 이제 대학 진학률이랑 임관 현황 보러 갈까?
그래, 입시 전형까지 자세하게 알려줄 거야.
그럼 지금부터 중요한 얘기 할 거니까 다들 집중해.
먼저 보통과 대학 진학률, 그리고 따끈따끈한 진학 현황까지 알려줄 거야. 짜잔! 보이지? 대학 진학률이 무려 98%, 50명 중에 49명이나 합격한 건 물론이고 올해 4년제 대학 합격률은 82%, 그리고 그 중에서도 서울 주요 수도권 4년제 대학 합격률은 59%로 작년보다 20%나 올랐다고. 근데 대학에 초점을 맞추면 원하는 학과엔 가기 힘들지 않나 고민된다고? 그런 고민은 할 필요가 없어. 왜냐하면 우리 학교는 학생 수가 적어서 선생님들이 학생 한 명 한 명에게 관심을 가져주셔서 모두 진로 희망에 맞게 대학에 진학할 수 있었다고 해. 그럼 광탄고등학교에 어떻게 오냐고? 일반과는 12월 9일부터 15일까지 원서 제출 기간에 원서를 제출하면 돼. 그럼 부사관 임관 현황도 들어보러 갈까?
보통과 학생들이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 대학 입시를 준비한다면 우리 부사관과 학생들은 군인이 되기 위해서 임관을 준비해. 뒤에 보이지? 육군부터 특전사, 해군, 해병대까지 자신이 원하는 병과에 맞춰서 지원할 수 있어. 우리 학교는 올해가 부사관 졸업생 첫 배출이라 좀 긴장한 면이 있었는데 아직 결과가 나오지 않은 육군 부사관을 제외하고는 모두 1차에 멋지게 합격하셨어. 그리고 얼마 전엔 해병대 지원자 전원 최종 합격 결과도 나왔다고. 졸업자 21명 중에 7명이 벌써 최종 합격했다는 소리지. 이 외에도 2차로 체력지등과 면접을 준비하고 계시는 선배들도 지금까지 열심히 하셔서 곧 좋은 소식이 올 것 같아.
우리 부사학과에 지원하고 싶다면 11월 5일부터 6일까지 원서를 제출하면 돼. 부사학과는 1차로 서류심사 합격자에 한해서 2차로 체력 측정, 면접, 흡연검사, 자기소개서를 쓰면 이후에 최종 합격 결과가 나와. 이 외에도 국가유공자 자녀 전형도 있으니까 관심 있는 친구들은 꼭 지원해줘.
더 자세한 정보는 광탄고등학교 홈페이지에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고 다시 따뜻한 계절이 돌아오면 광탄고등학교에서 만나자.
곧 보자 후배들아.
안녕!
안녕!
딴 빰 따람 빰 딴 따란 빰빰빰.